안녕하세요. uhaktree 박원장입니다. 잘 지내셨죠? 날씨가 진짜 많이 무더워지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날씨도 많이 덥고 이제 저는 아직 휴가 계획을 못 세웠는데 휴가 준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고, 저희가 여름에 많은 가족분들이 나가는데 요즘에 상담하면서 이제 경기도 많이 어렵고 환율도 이제 많이 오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 생활비를 좀 아낄 수 있을까요, 원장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그 가족분들을 위해서 이 동영상을 오늘은 한번 기획을 해봤어요. 캐나다 가실 때 제일 많은 생활비 중에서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는 거는 아무래도 월세라고 볼 수 있어요. 가족이 4인 가족이 갔을 때 보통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게 방 2개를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어제 제가 상담하신 분이 자녀가 4분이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4분인 경우에는 방이 3개를 구하시겠지만 캐나다는 방이 2개와 방이 3개가 조금 가격 차이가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제가 오늘 상담은 정보는 방이 2개인 경우로 해서 아마 예산을 짜봐드리도록 할게요. 방이 2개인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집의 형태가 아파트, 콘도, 타운하우스, 하우스 이렇게 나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서 보는 아파트가 캐나다의 콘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별 소유로 돼 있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아파트는, 거기서 부르는 아파트는 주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보통 회사에서 소유하고 매니저, 관리실 매니저가 1층에 매니저 사무실에 상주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는 캐나다 집들이 보통 아파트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개별 분양하면서 정말 멋지게 콘도가 이제 또 분양되는 경우도 많고, 대리석 깔리고 에어컨도 있고 되게 멋있는 수영장 딸린 우리나라 아파트, 신식 아파트처럼 콘도도 좋은 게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캐나다 사람들 인식은 아직까지는 이제 부자들은 하우스에 사는 것 같아요. 하우스라던가 멋진 하우스에 살고, 우리나라 분들은 또 이제 가실 때, 가족이 가실 때 또 하우스에 대한 또 로망이 있고 하시지만, 하우스를 또 전체 빌렸을 때 내가 또 그걸 관리하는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도시 가실 때는 좀 엄마 혼자 가실 때는 콘도를 좀 선호하시는 것 같고, 아이들 데려가실 때는 아빠가 같이 가시는 경우에는 그래도 우리가 타운하우스나 하우스 마당에 딸린 데 한번 살아보자, 또는 하우스 전체에서 한 층을 아예 전체 통으로 빌리신다거나 이렇게 하우스 쉐어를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렇게 집을 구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가족이 4인 가족이 가다 보니까 많이 이제 방을 2개짜리를 구할 때 얼마를 구하는지 가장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통상 제가 상담을 하면서 한 70% 정도는 월세를 한 200에서 250만 원 사이를 가장 많이 고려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 환율이 오르다 보니까 집을 이렇게 보다 보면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한 250만 원 후반대, 250에서 300만 원 사이. 그래서 가장 많은 가족의 구간은 월세 200에서 300만 원 사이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의 경제 사정에 의해서 300만 원 이상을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200만 원 언더로 또 어렵지만 이렇게 구해보시는 분도 계세요. 저희 나라도 이렇게 집을 봤을 때 새 집도 있지만 조금 연식이 된 오래된 집이나 좀 사이즈가 작은 집으로 월세를 저렴하게 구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예전에 이제 고객분들하고 디테일한 어떤 경제적인 걸 얘기하기 전에는 그냥 전세 놓고 가나? 전세 놓고 간 다음에 그 전세금에서 빼먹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알게 된 사실인데 많은 분들이 자기 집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 집을 월세를 놓으시더라고요. 월세를 놓고 그리고 그 월세로 캐나다에 월세를 내는 개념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똑똑하시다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 있는 아빠하고 이제 엄마가 기러기라던가 아니면 그런 경우에도 아빠가 그 집에 혼자 계시는 게 아니라 그 집을 딴 데 맡기고 아빠는 시댁으로 들어가신다거나 아니면 조그만 오피스텔을 얻어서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을 월세를 놓고 가다 보니까 그만큼 윤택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제 고객 중에 어떤 분은 과거에 물론 집값이 조금 싼데 그렇게 하시게 하셨지만 그분은 전세자로 살고 계셨대요. 근데 이 전세 비용을 이제 받았을 거 아니에요. 캐나다 가기 위해서 집을 빼시니까 이거를 가지고 전세를 끼고 집을 사신 거예요. 그래서 캐나다 가셔서 한 4년에서 5년을 계셨는데 한국에 와서 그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조금 그 오른 거에 대해서 이제 대출을 내고선 들어가셨겠죠. 근데 훨씬 마음이 편하시고 집값이 오른 거에서 재테크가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그런 장단점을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이제 캐나다 유학이면서 가족 단위로 가시는 분들, 싱글로 다니면서 많이 했기 때문에 가족이 가셨을 때 이제 생활비라던가 또 현지 생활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요청을 하세요. 그래서 집을 제가 realtor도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Realtor 같은 경우에는 집을 구매하는 거를 소개를 해드리죠. 어떤 분들 요즘에 외국인 취득세가 있었더라도 본인이 집을 사고 내가 그 집에서 편안하게 살면서 다른 집한테 방을 쪼개서 월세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 월세가 아마 어떻게 보면은 제가 계산을 해보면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10%나 그 추가 세금을 낸 거에 대해서 본인 수입으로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가족이 캐나다 가실 때 단순하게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까먹는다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재테크라던가 또 집을 구매하신다거나 집을 다시 내가 월세를 놓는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 고객 중에 한 분은 캐나다 가셔서 그분도 나이가 많았는데 집을 하나 사셔서 그 집에 같이 살면 불편하다고 본인들은 그 집은 본인 집이기 때문에 본인이 다 이렇게 쪼개고 리모델링해서 방을 여러 개 만들어서 월세 사업을 하시고 본인들은 조그만 아파트에 나와서 월세를 내고 사시더라고요. 그것도 저는 좀 불편하긴 하지만 처음에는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제가 실질적인 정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올 하반기 한 10월, 11월이나 내년 상반기에 가시는 분들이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가져가실 때 비자라던가 이제 여러 가지 생활 정보 다 드려야 되겠고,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서 생활을 접고 가시기 때문에 여유 있게 지금도 내년 9월 학기를 준비하실 수 있거든요. 여름에 가는 걸. 캐나다 유학은 나가기 1년 전에 준비하실 수 있어요. 미리미리. 그리고 출국 날짜를 바꾸실 수가 있어요. 가족이 가셨을 때는 또 양육수당을 또 혜택을 빠질 수가 없죠. 제가 어제 상담을 가족이 엄마가 아이가 넷인 분을 상담을 했는데 이분은 1년 반 지나면 양육수당이 월 2,000불이 나오는 거거든요. 한 아이당 500불 정도씩이야. 그러면 월세의 상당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가족이 자녀가 많은 경우에는 좀 장기 체류하시면서 양육수당 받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캐나다 참 복지가 좋은 나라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캐나다 월세에 대해서 좀 상담을 했고요. 미리 준비하시면 여러 가지 아이디어도 또 떠오르시고 또 준비를 미리 하셔야지만 좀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급하게 하시지 않고 준비를 하실 것 같아요. 캐나다 월세는 보통 1년 단위로 하고요. 2개월을 보증금을 내요. 2개월에서 보통 한 5, 6개월, 어떤 사람은 1년 월세를 다 내시는 분도 있어요. 좀 월세를 다운시켜 달라고. 그래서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까요. 우리나라처럼 전세를 한꺼번에 돈을 내시는 건 아니니까 보증금이 좀 적은 금액으로 월세를 얻어서 1년 단위로 계약을 하면서 계시기 때문에 지금 캐나다 한 1년에서 2년 정도 가서 살아보시려는 분들 문의가 꽤 있거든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저렴하게 캐나다 가서 한번 살아보고 내 집을, 자가 집을 월세를 놓고 그 월세비를 보태서 캐나다에서 살아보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 캐나다 자녀 무상교육, 동반유학, 가족유학, 저희 캐나다 전역을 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 uhaktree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